샬롬, 비가 오고 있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섬김의 본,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전도사님이랑 함께 읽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이 그림을 본 적 있나요? 누워있는 사람의 발 냄새를 맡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손양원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은 발 냄새를 맡은 것이 아니라 한센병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상처의 고름을 입으로 빨아내고 있어요. 한센병은 문둥병, 병이라고 하는데 신경이 마비되고 피부가 썩어서 문드러지는 병이에요. 과거에는 한센병에 걸린 사람을 마을에서 내쫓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손양원 목사님은 여수 애양원이라는 곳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평생 섬기며 도왔습니다. 지금도 그곳에 가면 목사님을 기념하는 교회와 공원을 볼 수가 있지요. 목사님은 멸시당하는 가난한 이웃을 찾아가 섬기고 평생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몸소 실천했던 목사님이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섬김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지요. 손양원 목사님이 이런 삶을 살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목사님의 삶에 영향을 준 분은 누구일까요? 그분은 직접 행동하며 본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에요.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섬김을 본받고자 노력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섬김을 하셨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바이.
유월절이 되기 전 예수님은 이제 곧 예루살렘으로 향해 올라가십니다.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가 거의 다 왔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함께 하게 되었지요. 식사를 하시던 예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어요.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정성껏 정성껏 닦아주었어요. 지금은 다른 사람의 발을 닦아주지는 않지만 옛날에는 남의 발을 닦아주는 일이 많이 있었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주인이 집에 들어오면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어주는 일이 아주 많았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아주 더운 나라예요. 그래서 발에 땀도 많이 나서 샌들을 신고 다녔습니다. 또한 모래가 많아서 먼지도 많았지요. 땀이 난 발은 흙과 먼지가 묻어 있어서 냄새도 나고 더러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종이 아니라 선생님이자 주님이셨습니다. 제자들이 스스로 발을 닦을 수 있어도 스승이 제자의 발을 닦아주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네, 예수님인 선생님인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예수님, 제 발은 안 돼요, 안 돼요. 제 발은 너무나 더럽습니다. 왜 제 발을 씻겨주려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넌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단다. 아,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그럼 예수님, 제 발뿐만 아니라 제 손과 머리와 내 몸을 다 씻겨주세요. 그런 베드로를 따뜻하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봤습니다. 아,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더 이상 씻을 필요가 없단다. 예수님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전부 다 닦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목사님이 읽어주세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선생님, 곧 예수님은 제자들을 발에 씻겨준 것은 단순히 제자들의 발이 더러워서 씻어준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제자들을 씻어주셨습니다. 사실 제자들의 마음에는 서로 더 내가 높아질 거야, 내가 더 잘났어 욕심들이 많았습니다. 누가 더 높은 제자인지 서로 경쟁하며 서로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질투하며 경쟁하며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섬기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셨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경쟁하기보다 서로를 섬기기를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은 그 제자 중에 예수님을 배신할 자, 예수님을 팔 제자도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 가룟 유다도 예수님께서 발을 똑같이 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였노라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먼저 모범을 보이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면서 제자들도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섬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외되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셨으며 친구가 되셨습니다.
그들과 이야기하시며 식사하시며 또한 아픈 곳을 손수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선생님이신 예수님은 몸소 제자들을 위해 무릎을 꿇고 그들의 발을 닦아주고 손으로 깨끗이 닦아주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알고, 알고 있는 가룟 유다까지도 예수님은 사랑으로 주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그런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한센병, 나병 환자들의 발을 입에 대고 고름을 빨아내기까지 그들을 사랑하며 했습니다. 이 아동부 후반 선생님, 전도사님도 어떻게 살아가야 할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전도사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기도하며 말씀을 더 묵상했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갑니다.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동생을 사랑하고 형님을 사랑하고 엄마께 순종하는 친구들 다 되길 바라요. 친구들 동안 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그리고 내일 주일날, 주일날 교회 나오는 거 보세요. 고맙습니다. 믿음, 희망, 사랑. 하나님, 하나님은 몸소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을 본받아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말씀 따라 하나님 안전수칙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닮기 원합니다. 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